여러분 안녕하세요. 군터 칠 서버에서 네, 무과금으로 게임을 하고 있는 리니지M 무쏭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리니지 리마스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 이제 리니지 리마스터의 출시에 맞춰서 리니지M을 계속 해야 되는지 혹은 리니지M을 새로 시작해도 되는지 이제 물어보시는 시청자분들이 간혹 계세요. 그래서 어, 저의 개인적인 좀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뭐 상황은 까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리니지 리마스터가 나와서 리니지 M이 망했다? 엔씨가 리니지 M을 이제 빼먹을 만큼 빼먹었으니까 리니지 리마스터로 옮겨가니 시청자들, 그 게임 유저들도 전부 다 그곳으로 갈 것이다 라는 생각은 어떻게 보면 저희들의 생각이고요. 리니지가 그렇게 망했다 망했다 망하겠다 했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되다가 이번에 이제 이십 년 만에 리마스터가 되는 것처럼 리니지 M이 나온 지 아직 일 년 반도 안 됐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리니지 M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계속 하는 분들이 계실 거고, 제 생각은 리니지 리마스터가 다시 나온다고 해서 처음에 한두 달 정도는 뭐 리니지 리마스터가 붐이 일어가지고 여러 이제 대형 비제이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또 같이 또 방송을 하니 아마 그쪽으로 인원이 많이 몰릴 수가 있는데요. 아마 한두 달이 지나면 다시 어떤 그런 붐도 가라앉고 다시 리니지 M으로 복귀하는 유저분들이 많이 많을 거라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보니까 티제이 쿠폰이 나오기 전에 갑작스럽게 티제이 쿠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티제이 쿠폰, 변신 쿠폰이 나왔는데요. 사실 이 주년 때, 이 주년 때 티제이 쿠폰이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뭐 생각보다 원래 되게 지금 저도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무과금으로, 무과금 컨셉으로 방송을 약 오 개월, 그리고 이제 계속 리니지M 출시하고 나서부터 계속 이제 무과금으로 계속 게임을 하고 있는데 정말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어, 변신 쿠폰이 나왔거든요. 한 변신 쿠폰이 나오기 한 일, 이 주 전쯤부터 리니지 M 유저가 많이 빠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제 약간 현타도 오고, 아, 이제 맨날 똑같은 일상, 똑같은 퀘스트, 똑같은 뭐 이벤트다 보니까 이제 유저들이 좀 질려서 이제 떠나시는 거나 뭐 이런 분들이 간혹 계셨던 게 느껴졌는데, 쿠폰으로 나와서 어, 되게 기대를 했는데 막상 쿠폰을, 쿠폰이 막상 끝나니까 어, 그 열기가 더 식은 느낌이 있죠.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였는데 어, 잠깐 쿠폰이 이렇게 원래 분위기를 했다가 쿠폰이 나온다고 해서 어, 이렇게 반등을 치고 올라갔다 갑자기 또 이치 이렇게 또 내리꽂는 느낌이에요. 사실. 사실 이런 어떤 흐름은 다시 리니지 리마스터가 나와가지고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이제 무소과금 유저분들, 저와 같은 무소과금 유저분들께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뭐 새로 시작하시는 무과금, 무과금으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포함해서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냥 과하지 마시고요. 아인 차곡차곡 받아 놓으시고 이벤트 꾸준히 하시고, 네, 지금처럼만 과금하지 않고 하시면 관망 상태로 게임을 꾸준히 하시면 돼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리니지 리마스터 출시로 인해서 리니지 M의 어떤 흥행이 떨어지면 운영자들 또한 어떤 그런 이벤트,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벤트, 어떤 조금 즐거운 이벤트 혹은 뭐 약간의 뭐 아이템 드랍률의 확률 조정을 하던가 또 그런 어떤 혜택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 어차피 리니지 리마스터 하니까 난 리마스터로 떠나야지. 나오지도 않은 게임을, 나오지도 않은 게임 때문에 그동안 여러분들이 시간과 노력을 기울인 이 게임을 현질, 현질, 조금의 현질을 하신 분들 혹은 많은 게임 현질하신 분들, 아예, 아예 현질을 하지 않았지만 차고차고 아이템을 모아서 이렇게 장비를 맞춰놓았던 걸 리마스터 나오니까 이거 다 날리고 가면 돼, 이렇게 해가지고 갑자기 강화를 전부 다 날려버리면, 날려버리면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 이 열과 성을 다했던 어떤 그런 노력의 결과물들이 한꺼번에 날아가 버리는 거니까 저의 개인적인 추천은 아임 받고요. 이벤트 열심히, 자, 이벤트는 참여하고요. 게임을 더 막 많이 하라고 하진 않, 않겠어요. 이벤트 열심히 하시고 게임 그냥 아임 받으시고 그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만 하시면 뭐 출석 체크 혹은 또 이벤트 하다 보면 또 아이템이 간혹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은 걸 먹기도 할 수도 있고 하니까 꾸준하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 분명히 아이, 좋은 아이템을 맞추거나 좋은 아이템을 맞추기보다 나날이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리고 본인이 좀 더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상태가 올 수 있을 겁니다. 분명히. 그래서 지금은 리니지 리마스터 출시로 인해서 리니지엠을 시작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은 필요 없다. 오히려 기회다. 오히려 기회다. 오히려 게임을 지금 시작해가지고 차고차고 출석 체크 받아가면서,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새로 시작하셔도 또 되는 게, 아, 맞다, 얘기하다 보니까 이 얘기 까먹었네. 새로 시작하셔도 되는 게, 이벤트에 이 피티제이 빛나는 매직 상자가 있어요. 시작부터, 시작부터 이제 이제 십팔 일, 팔 일 남았죠. 시작부터 희귀 카드 한 장을 갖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거의 팁은 여러분들 이제 그 녹스나 그 모모 애플레이어, 애플레이어 자체를 게스트 계정으로 다 파세요. 파가지고 렙 십, 십이, 삼 렙 정도 되면은 저걸 살 수 있는 그 어떤 구간이 되거든요. 사셔서 희귀 카드를 돌리고 근접 괜찮은 게 나오면 그걸로 그냥 바로 하시면 됩니다. 네. 바로 저 같은 경우도 오늘 한번 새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암살군왕 슬레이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다크, 다, 아니 실버 나이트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금빛 엔디아스가 나왔고요. 뭐 그랬어요. 세 개. 좋죠. 여러분들 이 세 개도 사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실 고급 변신 데스나이트나 다크엘프까지 가는 여정이 되게 긴데 이 기간 동안 그냥 한 방에 그냥 변신 한 방 딱 한 삼십, 이십 분? 이십 분 만에 바로 희귀 카드 한 장 얻을 수 있어요. 얻고 바로 뭐 경험치 천이백 퍼센트에다가 칠검 사 셋 나와가지고 쭉쭉쭉 밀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지금이 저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괜히 나오지도 않은 리니지M, 리니지 리마스터로 인해서 장비를 지르거나 절대 그런 건 하지 마시고요. 아셨죠? 꾸준하, 꾸준해야, 꾸준하시면 됩니다. 출석, 이벤트 참석, 뭐 과한 게임 하지 마, 현질 절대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군터 칠 서버에서 네, 무과금 방송으로 계속해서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나 이런 어떤 무과금이나 아니면 리니지엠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혹시 좀 궁금하거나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네, 방송 중으로 오시든 아니면은 네, 유튜브를 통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댓글 남길 수, 남겨드릴 수 있는 대로 댓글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들 네, 계속, 계속해서 득템, 공, 득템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